육 학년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는 작년 한 해 코로나십구로 가보지 않은 길을 힘들지만 잘 헤쳐나왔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이젠 낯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먼 훗날 미래교육으로 생각해왔던 원격 수업을 앞당겨 시행하느라 여러분도 선생님들도 수고가 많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중학교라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많이 기대되고 설레일 줄 압니다. 지난 육 년간의 정든 추억들, 고마우신 선생님, 정다운 친구들, 사랑하는 후배들을 뒤로하고 이 학교를 떠나야 하는 순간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의 꿈이 점점 커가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명사형 꿈이 아니라 동사형 꿈을 꾸기를 바랍니다. 교장 선생님이 예로 들면 명사형 꿈을 꾸는 사람은 교사라는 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대학 진학과 임용고시 같은 어려운 관문을 넘었을 경우는 성공이라 하고 넘지 못했을 경우, 못했을 경우는 실패하게 되, 실패라고 합니다. 그러나 동사형 꿈을 꾸는 사람은 교사라는 특정 직업이 아니라 가르치는 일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로 나뉘지 않습니다. 가르치는 일은 꼭 교사가 되지 않더라도 꿈을 펼칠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열망, 열망과 포부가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형형색색의 스펙트럼을 만들듯이 무지개 빛깔의 다양한 꿈을 펼쳐졌으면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은 진로를 탐색하는 자유학년제로 운영이 됩니다. 친구들이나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나의 내면의 열망과 포부와 영감을 스스로 실현해 나가는 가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초등, 아라초등학교 졸업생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